십사 번 지금 에이디 대 디비가 삼 대 이니까 여기를 삼 케이, 이 케이라고 합시다. 반지름이니까 여기도 삼 케이가 될 것이고, sin A 대 sin B가 팔 대 오라고 했는데 이건 뭐 아, A 대 C죠. sin A 대 sin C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오 케이니까 여기는 팔 케이가 돼야 되네요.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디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케이, 삼 케이, 구 케이의 제곱에 sin A가 될 것이고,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오 케이 곱하기 에이씨 곱하기 sin A가 될 것이고, 근데 이게 구 대 삼십오라고 했으니까 이 구 대 삼십오가 되려면 에이씨가 음, 칠, 오, 삼십오, 칠 케이가 나와야 됩니다. 에이씨가 칠 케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사 케이겠네요. 뭐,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칠이다 라고 했는데, 이제 변 길이비가 나왔으니까 코사인 법칙으로 코사인 A를 구해 봅시다. 이 곱하기 비율만 필요하니까 오, 칠분의 오, 이십오, 칠, 칠, 사십구, 마이너스 팔, 팔, 육십사 하면은 이, 오, 칠분의 십이네요. 칠분의 일이네요. 코사인 A는 그러니까 칠분의 일이니까 사인 A는 칠분의 사, 루트 사십팔이니까 사 루트 삼 나오겠죠. 그런데 얘는 이 곱하기 large R 칠분의 small a 팔 케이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렇게 돼야 되니까 칠, 칠 없애주고 k는 루트 삼이 되네요. 이제 요 원위의 점 P를 잡아서 삼각형 비피씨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뭐 이렇게 수직이 될 때죠. 이렇게 수직이 될 때고, 여기는 삼 케이니까 삼 루트 삼이라고 돼 있는 거고, 요 높이 구해 봅시다. 높이 H는 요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H 곱하기 팔 케이인데 다시 이분의 일 곱하기 어, 삼 케이, 아, 두 변이 오 케이, 칠 케이, 그 다음에 sin A가 지금 sin A가 칠 케이라고 나왔죠? 어, 아니지. sin A가 칠분의 사 루트 삼이라고 나왔네요.
이렇게 나왔으니까 칠, 칠, K, K 없애주면 H는 어, 이분의 오 루트 삼 케이가 되네요. K가 루트 삼이었으니까 이분의 십오네요. H는 이분의 십오 이렇게 나왔고, 그래서 우리 구하려고 하는 삼각형 피비씨 넓이는 최대값은 이분의 일 곱하기 팔 케이, 팔 루트 삼 곱하기 높이가 H 이분의 십오 더하기 삼 루트 삼 뭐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가 사 루트 삼이니까 이렇게 곱하면 삼십 루트 삼, 이렇게 곱하면 사, 삼, 십이, 삼십육 이렇게 되겠네요.